반갑습니다, 학부모님. 저는 최용훈 국어 전문학원의 원장 박선호입니다. 자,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또 직접 찾아뵙지 못하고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일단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학부모님들 만나 뵙고 제 학원 프로그램 설명하는 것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오늘 설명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모님 여러분들도 다음에 뵐 때까지 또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채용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아마 2022학년 이후에 수능 국어의 어떤 특징에서 과연 우리 애가 수능 볼 때 국어에서 뭘 선택해야 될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일 것 같은데요. 일단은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한다면 2022학년도부터 지금 현재 고2부터 수능의 내용들이 좀 달라지게 되거든요. 일단 지금까지 나왔던 게 독서, 문학, 화작문 이렇게 각각 15문항씩 제시됐고요. 그 다음에 시험 시간은 80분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지금은 이제 요 화작문 쪽이 좀 변화돼서 공통적으로 독서와 문학은 제대로 그대로 진행되고요. 요게 75%죠. 75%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화법과 작문이나 아니면 언어와 매체 쪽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그 선택 교과가 이제 25% 들어갑니다. 문제 수로 본다면 45문항 중에서 11문제 가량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선택 교과를 선택할 때 뭘 선택하는 게 좋을까라는 부분에 아마 부모님들이 되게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일단 지금 사실 고3, 고2라면 내가 문법이 제대로 안 돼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라면 당연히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지금 아직 중3인 거잖아요. 중3이면 얼마든지 이제 문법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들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굳이 문법들을 포기하고 화법과 작문으로 먼저 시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잠깐 설명을 보시면 화작문은 사실 지문이 나오는 형태로 진행되고요. 그래서 독해 문제가 되는데, 그러니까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내가 성적이 오르는 건지 안 오르는 건지, 아니면 실력이 좋아지는 건지 아닌 건지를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현실적으로 수능에 갔을 때 지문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는 단점들이 있어요.
그에 비해서 이제 문법 같은 경우에는 지식의 문제입니다. 내가 아는 만큼 사실은 실력들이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실력에 대해서 정량적인 평가, 그러니까 눈으로 평가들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친구가 지금 문법이 어느 정도 됐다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고요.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투자 대비 효과가 좀 더 확실한 것이 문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내신에서도 실제로 문법적인 부분들이 내신 문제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내신 부분도 고려했을 때 수능에서 문법 쪽을 준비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수능에 나왔을 때 화작문의 정답률이 한 90% 정도가 됐었어요. 그에 비해서 문법은 70% 정도의 정답률을 가졌거든요. 그러면 이제 새롭게 아마 이게 선택 과목으로 바뀌게 되면 상대적으로 화작은 좀 더 어렵게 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형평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렵게 낼 가능성이 높고요. 문법은 상대적으로 더 쉬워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런 여러 가지 측면들을 고려해 봤을 때 문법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훨씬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중3이면 일단 문법 쪽에 방향을 잡고 문법 공부를 충실히 한 다음에 사실은 이 선택 부분들은 원서 쓰기 전까지만 내가 결정을 하면 되거든요. 원서 쓸 때 화법과 작문을 선택할 건지 아니면 문법을 선택할 건지만 결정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문법들을 먼저 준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2학년, 3학년 때 가서 원서 쓸 때 결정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문법 같은 경우는 지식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내가 난 처음부터 화작할 거야 이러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절대 다시 문법 쪽으로 방향을 틀기가 어렵다라는 것. 자, 그렇기 때문에 문법 쪽을 미리 준비하는 것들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결정은 3학년 돼서 결정해도 늦지 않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제일 관심이 있는 게 우리 아들이 또는 우리 딸이 수능에 갔을 때 국어라는 과목에서 정말 성적을 잘 받아서 입시 자체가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는 그 기틀들이 마련됐으면 좋겠다가 누구나 꿈일 거고요. 그건 또 국어 선생님 저의 입장에서도 꿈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면 국어에서 수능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공부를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 자, 일단 보통 국어에서 필요한 어떤 능력들이 세 가지로 보통 나누거든요. 첫 번째가 국어 지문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독해력이라는 부분들이 되게 또 중요한 요소를 가지겠죠. 그러니까 두 번째는 독해뿐만 아니라 독해를 했다 하더라도 수능 문제에 대해서 답을 이끌어내는 능력, 그걸 이제 우리가 문제 해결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문제 해결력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필요한 게 지식인데, 이제 대부분 이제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생각하는 건 지문 독해력이 좋으면 잘 봤지 뭐, 아니면 내가 문제 풀어보니까 나는 거의 문제는 다 맞힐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수능 문제를 좀 쉽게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게 뭐냐면 바로 시간이거든요. 사실 지금 요즘 수능의 모든 과목에서 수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학적인 능력, 국어적인 능력, 영어적인 능력 이런 어떤 능력이 아니라 사실은 주어진 시간 내에 내가 그 문제를 얼마나 확실하게 풀어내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수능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시간의 문제이다. 그러니까 시간을 지배하는 친구들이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 자, 그럼 시간을 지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예를 들면 이제 지문 독해를 정말 잘하는 친구가 있다고 치죠. 지문을 정말 잘하는 친구와 그 다음에 그 지문을 내가 나 이거 고2 때 공부했던 거야 아는 친구랑 누가 실제 수능에 갔을 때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을까? 당연히 지문을 아는 친구가 훨씬 더 수능에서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고요. 그러면 내가 시간을 많이 줄여주게 되면 정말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수능에서도 비문학 같은 경우에 이제 3개 지문이 나오는데 그 중에 2개 지문은 일부러 굉장히 까다롭게 어렵게 내요. 그러면 그 지문은 사실 내가 아무리 그 전에 비문학을 열심히, 독서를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라 하더라도 사실은 수능에 가게 되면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어려웠을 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그 지문을 풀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느냐 아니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러면 내가 수능에 갔을 때 시간을 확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는 지문이 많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건 꼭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국어에서 배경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 특히 이제 문학 쪽이나 문법 쪽에 배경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수능에서는 항상 좋은 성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많이 공부한 친구들이 실제로는 수능에 갔을 때 빨리 문제도 풀 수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수능에서 수능 국어의 포인트는 바로 지식적인 부분들을 쌓는 거다. 그래서 저희 이제 그 중3 고등 선행반의 어떤 학습의 목표도 바로 중학교 때 고등학교에서 배워야 될 내용들이 지식들을 충분히 좀 쌓아서 고등학교로 진학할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겠다라는 게 우리 수능 선행반의 중3 수능 선행반의 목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어떤 식으로 수업들이 진행되는지라는 부분들을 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수능의 어떤 방향성들을 좀 설명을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저희들이 가장 사실 자랑하는 게 이 교재거든요. 교재인데 교재가 주차별 교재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학원에서 이제 진행되는 것들이 한 달 교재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어떤 학원들 같은 경우는 뭐 두 달, 세 달 이렇게 진행되는 학원들도 있는데 저희들은 일주에 한 권씩 교재가 나갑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권 100페이지 가량의 교재가 나간다라는 것. 요거 여러분들 저희들 학원의 특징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 교재의 내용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면요. 첫 번째 앞부분, 제일 먼저 앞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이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고1 뭐 예비 중3부터 예비 선행반부터 이제 고1, 고2 이렇게 사실 개념들을 쫙 이렇게 몇 번 반복될 수 있도록 포지션을 잡아놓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중3 선행반 과정에서도 충분히 수능에서 필요한 개념들을 두 번 이상 돌릴 수 있는 형태로 개념들이 반복적으로 나오거든요. 주차별 교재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개념 학습들이 먼저 진행되고 이걸 이제 문제 적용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그 뒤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실제로 우리가 수업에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에요. 수업은 이제 3시간을 진행하게 되는데 수업 3시간에 주로 진행하는 것들이 먼저 개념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 적용하는 어떤 학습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업이 끝나고 나면 이제 학생들이 복습하는 내용들이 뒷부분에 진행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4개의 단계는 복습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교재 뒷부분에 보면 이제 복습할 수 있도록 했던 내용들을 그대로 다시 복습하는 과정들이 있는데, 첫 번째 복습 과정들이 이제 문제 적용하는 과정들을 다시 한 번 더 복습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다른 지문, 다른 문제로 실전 문제 적용하는 문제풀이 부분들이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적용한 내용들을 다시 한 번 더 복습하는 형태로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제일 먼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문제를 풀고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다시 한 번 더 내가 제대로 알고 있나 아닌가를 복습하는 형태로 교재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보면 저희 교재는 수업용 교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기 걸로 만들어가는 복습용 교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같이 진행하는 수업 내용에서의 내용들도 한번 복습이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가 적용하는 실전 문제도 풀고 다시 복습이 진행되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진행되는 것들이 바로 이 어휘 학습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들어가게 되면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이 어휘 부분들이 부족하면 사실은 다른 걸 되게 잘해도 선택지에 나오는 어휘나 아니면 지문에 나오는 어휘들의 뜻이 이해가 안 돼서 사실 문제를 틀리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근데 문제는 어휘가 딱 이렇게 어휘만 공부해야지라고 해서 어휘 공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꾸준하게 진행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교재 내에서 바로 이런 어휘학습 내용들을 실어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수업이 진행되는 내용들은 정규 수업 프로그램은 먼저 본 수업이 3시간이 진행이 됩니다. 3시간이 진행되는데 이제 그 내용들은 먼저 학생들이 등원을 하게 되면 15분 동안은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복습으로 줬던 교재를 점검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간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이 테스트의 내용은 전주의 교재들을 가지고 제대로 이제 학습이 됐는가 아닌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전주 교재를 주간 테스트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이제 수업 시간에 진행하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념 학습이 진행되고, 첫 교시에는 문법과 문학, 독서의 개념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2교시 때는 적용학습들이 이루어지는데 문법 쪽과 독서 쪽의 적용학습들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3교시 때는 문학 쪽의 적용학습들이 진행됩니다. 물론 뭐 상황에 따라서 문학을 먼저 할 수도 있고요. 뭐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잡고 있는 어떤 프로그램은 문법 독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문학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수업들이 마무리가 되면 마지막 10분은 다시 주간 테스트를 받던 것들을 보고 피드백을 진행하는데, 이 경우에 주간 테스트가 잘 통과된 친구들, 저희들이 이제 기준이 70점인데요. 70점 넘는 친구들은 여기서 이제 수업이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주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친구들 같으면 재시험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재시험 부분들이 이제 10분간 다시 진행이 되고, 그 재시험이 통과돼야만 이제 학생들이 집에 갈 수 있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재시험 자체도 통과가 좀 쉽지 않다 이런 친구들은 따로 저희들이 또 클리닉을 진행하면서 따로 나중에 불러서 이 부분들을 또 추가적으로 할 건데, 그거는 클리닉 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본수업 3시간이 진행이 되고요. 저희들이 이제 주중 클리닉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클리닉 프로그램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프로그램은 수업 후에 연속해서 1시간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말고 여기서 좀 미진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주중에 2시간이 진행되는 클리닉 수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일주일에 국어를 6시간 정도 학원에 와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주중 2시간 수업 프로그램은 다시 뒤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주중 1시간 진행되는 것들은 먼저 첫 번째 30분은 저희들이 수능 모의 연습을 해요. 그래서 이제 수능 모의고사를 통해서 문제풀이 연습을 합니다. 문제풀이 연습을 하고, 그것도 이제 저희들이 그 대치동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대치 모의고사를 런칭해서 같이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진행하면 이제 이 모의고사의 결과들에 대해서는 이제 부모님들한테 피드백이 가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첫 30분은 모의 연습이 진행되고, 두 번째 30분은 이제 저희들이 부교재와 관련된 테스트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미리 이제 수업 그러니까 학생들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교재뿐만 아니라 부교재들도 가지게 될 텐데, 이제 고1에 가야 될 때 공부해야 될 내용들을 따로 정리한 부교재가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부교재 내용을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부교재와 관련된 부분과 어휘와 관련된 부분들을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교재 내에 있지 않은 그런 내용들을 다시 한 번 더 학습을 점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결과들을 가지고 부족한 부분들은 질의응답을 진행하는 형태로 클리닉이 1시간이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이야기한다면 모의고사를 푸는 게 30분이고요. 그 다음에 부교재와 관련된 학습 부분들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것이 30분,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조금 미진한 친구들은 이제 2차 클리닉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2차 클리닉은 주중에 진행이 됩니다. 자, 보통 이제 저희들이 수업이 주말에 수업이 진행되니까 만약 2차 클리닉을 받아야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개인에 따라서 물론 다르겠죠. 주중에 2시간을 선생님과 약속을 잡아서 나와서 추가적인 클리닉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추가적 클리닉은 1교시 때는 이제 첫 번째가 어휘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데, 이제 지난번에 했던 그 테스트를 재테스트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부교재 테스트를 진행하고요. 역시 통과를 못한 친구들일 거니까 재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30분 동안 재테스트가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교시 30분은 수능 모의고사, 지난번에 풀었던 대치 모의고사에 대한 어떤 이제 피드백이 진행이 되는데요. 대치 모의고사에서 틀렸던 문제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틀렸던 문제들 중심으로 또 새롭게 추가적인 저희들 클리닉 모의고사가 자료가 나와요. 그러면 그 클리닉 모의고사 자료를 다시 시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테스트가 진행되고 난 다음에 주중에 충분히 다시 학습이 진행됐는가 아닌가를 다시 한 번 더 점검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교시는 이제 좀 추가적인 내용들이 진행이 되는데, 저희들이 이제 국불 플러스라 그래서 기존의 이제 프로그램 속에 있지 않은 새로운 어떤 내용들을 그 학생의 수준에 맞춰서 다시 자료들을 만들고요. 그 국풀 플러스 문제들을 문제풀이를 진행하게 됩니다. 문제풀이를 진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0분 동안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시 국풀 플러스 심화를 하게 되는데, 이제 보통 이 경우에는 모의고사 2회 분량의 그런 어떤 지문 내용을 가지고 국풀 플러스 심화 내용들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과정에서 어휘 테스트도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비문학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또 속도 테스트라고 해서 비문학 지문들을 이해하는 걸로 그치지 않고 어느 정도의 속도로 독해를 하고 있는지 그 속도들을 체크하면서 비문학 연습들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국풀 플러스 심화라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좀 추가적으로 부족한 친구들 중심으로 좀 진행되는 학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닉 쪽은 1단계, 2단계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 예. 그 다음에 대치 모의고사의 내용들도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클리닉 때 시작되는 이제 모의고사가 저희 대치 모의고사인데, 이 단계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면, 첫 번째는 모의고사 풀이가 30분간 개인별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성적, 개별 성적을 그 본사로 의뢰를 하게 돼요. 그러면 그 개별 성적들이 나오게 되겠죠. 그럼 그 다음 주쯤에 개별 성적이 나오게 될 거고, 이 성적이 나오면 이걸 학부모님들의 카톡으로 성적표를 매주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번에는 몇 점이 나왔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평균은 몇 점이고, 등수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학부모님들도 피드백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한테 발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부족했던 내용들에 대해서는 클리닉 학습지가 아까 따로 2차 클리닉 때 진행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클리닉 학습지가 나오게 되면 이 클리닉 학습지를 가지고 또 부족한 부분들에 대한 학습들이 또 진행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2차 클리닉을 오지 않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2차 클리닉 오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모의고사에서 많이 틀리지 않았겠죠. 이런 친구들도 클리닉 학습지는 나와요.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학원에 따로 오지 않고 개별적으로 이제 과제로 그 주에 다시 학생들한테 주게 되는 형식을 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학원에 와서 클리닉 학습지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개인적으로 클리닉 학습지를 진행하도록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개별 질문이나 아니면 원포인트 학습 강의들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질문, 문제에서 어려운 게 있으면 질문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 문제를 못 푼 게 자기가 개념이 부족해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원포인트 학습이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학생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이 친구는 좀 더 공부가 국어 학습이 좀 더 돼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은 저희들이 주간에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매일 추가적으로 저희들 국풀 교재 말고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주간 학습장을 다시 학생들한테 배부를 할 거예요. 요거는 못하는 친구들 중심으로 아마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내용은 이제 이렇게 생긴 형태입니다. 매일 과제 시스템이라고 해서 주간 학습장은 모의고사 유형별로 15문제씩 있고요. 이 15문제씩 주 6일 동안 푸는 거거든요. 그러면 15문제씩 주 6일을 풀면 총 모의고사 횟수로 본다면 2회 분량의 모의고사를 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것들을 이제 과제 형식으로 저희들이 내서 학생들이 그 다음 주에 가져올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중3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사실 제일 중요한 시기가 겨울방학인데요. 겨울방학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제 무료 특강들을 특히 중3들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 같은 경우도 중요하기 때문에 문법 기초반하고 문법 실전반들이 만들어지고요. 뭐 요일은 좀 변동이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애들이 어려워하는 이제 고등학교 가게 되면 사실은 가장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 이 세 파트거든요. 문법 쪽도 되게 많이 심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고전시가라는 부분들이 중학교 때까지는 거의 안 나오게 되는데, 나오더라도 뭐 거의 한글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고전시가라고 느끼기 힘든데, 근데 고전시가도 기본적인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따로 이제 저희들이 겨울방학 때는 5주 동안 무료 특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이제 저희들이 심화된 내용들을 클리닉 2 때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게 저희들이 교재 이외에도 고등선행반 문학작품 심화 목록이라 그래서 다시 좀 더 고등학교의 내용들을 미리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고등학교에 나와 있는 모든 그런 교과서의 작품들을 미리 과제를 통해서 좀 연습을 해보도록 저희들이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현대산문 같은 경우는 22작품, 고전산문도 22작품, 고전시가는 38작품, 현대시는 40작품, 이렇게 해서 이런 작품 정도만 하면 이제 고등학교 그 14종 교과서에 다 나오는 작품들 중심으로 저희들이 교재를 만든 거기 때문에 요게 진행이 된다면 고등학교 갔을 때 좀 더 한결 익숙한 형태에서 고등학교 학습들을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지금 진행되는 이제 중3 선행반 같은 경우는 진행되는 그런 내용들은 다 설명이 끝났고요. 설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중3 이렇게 선행반을 진행하면서 사실은 고등학교 진학을 했을 때 도움을 받은 친구들이 되게 많다라고 좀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제 어쨌든 간에 고등학교 가게 되면 사실 내신 자체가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되는 형태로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외운다라는 게 사실 고등학교에 가서 외우는 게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미리 중3 때 그런 내용들을 미리 한 번, 두 번 이렇게 반복해 두게 되면 고3 때는 사실 그런 활동들을 진행해 나가는 게 굉장히 쉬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중3 선행반을 진행하는 목적도 사실은 고등학교 갔을 때 학습의 부담을 미리 땡겨서 좀 분산시키자라는 측면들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중3 선행반을 생각하시고 오시면 고등학교 때 과정들이 훨씬 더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부모님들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또 만약에 다시 뵙게 된다면 그때까지 건강하시게 생활하시고요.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